안녕하세요. 그랜드체이스 아아츠입니다. 어제 대대적인 전 캐릭터 던전 밸런스 패치를 했는데 오늘 10월 23일 15시 22분부로 수정 개선 사안이 생겼습니다. 첫 번째로는 디오가 도저히 못 쓸 정도로 하고 말이 나올 정도로 너프가 되어서 출시를 했는데 오늘 수정사항으로 AP 자연회복이 증가됐습니다. 다음으로 아르메의 스킬인 블러드 패스트, 쇼크스턴 등이 너프당한 대신 메테오와 딥 임팩트와 같은 3단 필살기들이 상향돼서 상당히 강해졌었는데 오늘 수정사항으로 데미지가 다시 감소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로난 홀리 브레스 스킬 5중첩으로 추가 사용 불가 시 에르돈의 마검 1단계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문제가 수정이 됐고 특정 상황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 루돌프 코 선택 상자에서 출시 전 캐릭터가 선택 가능한 문제가 수정이 됐습니다. 네, 뭐 패치 시 테스트 서버를 운영해서 유저들에게 투표나 설문조사 등을 해보는 방식은 어땠을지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고, 아무튼 앞으로도 수정사항이 생겨서 패치를 계속할지 아니면 여기서 끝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